사실 하품만 나와.
말해.
<laughs>
나 하품은 12시 전부터 하고 있었어.
뭐? 내일 저녁?
나도.
내일 저녁 왜 놀러 와?
<laughs>
민우랑 놀아. <laughs> 누군 밤새요? 난 안 새. 새도 집에서 할 거야.
어디 갈래?
어디 갈까?
원하는 곳? 나한테 말해봐. 내가 그럼 들어줄게.
그래.
야, 찍어! 찍으라. 어, 거기 안 돼. 그런데 안 돼. 그런데 안 돼. 편말 안 돼. 우리 제주도 아니야. 우리 집 많은데.
여기 가죠.
아, 진주 내렸잖아.
야, 왜 안 내려?
어디 내렸어요?
뭐야, 진짜 가는 거였어요?
어디, 어디?
몰라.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 거죠, 근데?
몰라.
어디 가요?
그럼 여기로 가요?
부트캠프.
여기?
파이난 가야겠지 뭐.
일로 가요? 일로 가요? 일로, 일로 가요?
여기?
일로, 일로 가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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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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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말도 안 하고 내렸어.
애들 때문에 망했어.
말도 안 하고 내렸어.
아니, 간다며.
애들 때문에 망했어.
어디 가요?
아니죠. <laughs> 어디 가게요?
아니, 첫마을 가려고?
섬을 가.
와, 얘 진짜 촌년이네.
아, 너네가 핑 잘못 찍은 거 아니야?
아, 얘 촌년이야.
아니, 장난치고 있었는데.
장난을 진지로 받아들여.
음.
이거는 진정한 촌년.
뭐야? 쟤네 뭐야? 페이난 가는 건겠지?
루인스, 루인스.
루인스 가는 거라고?
어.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4, 16.
와, 졸라 많네.
네 팀?
헤이,
<clears throat>
아니, 사이가밖에 안 주는데?
야, 예지야.
응?
승우랑 동현이 같이 있어?
아니.
아니, 갔는데 술을 더 먹고 싶나 봐.
응.
그 친구 한 명이 다른 친구가 있었어.
응.
누가 간 거야?
나랑 진주.
응.
아, 뭐 남영은 있었던 거야?
어.
이결은? 간 거?
응, 간 거.
음.
근데 그 친구 두고 가기 조금,
아, 애들이?
그렇잖아. 술 먹다가. 나는 근데
음,
걘 12시 넘어서 왔어.
그 사람 있는, 그 사람 있는 줄 모르고,
<clears throat>
음.
이결 그 사람만 있는 줄 알고,
아, 남뚱도 있었는지 몰랐다고?
남뚱은 12시 넘어서 왔대.
응.
아,
아, 섬광탄 나 많이 주웠는데 이대로라면은 술래잡기 하면 딱인데.
그러니까
아, 섬광탄.
포기해.
음,
남영훈 때문에.
어?
<laughs> 그걸 그렇게 한다고?
갑자기?
여기 건너편 가도 돼?
어, 건너편이야? 아니요, 안 돼요. 거기 사람 있어요.
어,
그래서 저도 안 넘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건너편?
음.
쫄로 가죠? 이쪽으로. 이번 편 쪽으로.
뭐, 5탄 총이 없어.
나 있어.
무슨 총이야?
M16.
걸러야겠다.
어, 은성아, 녹화 켰어?
이씨.
켰는데요?
어, 그래.
아, 배고프다, 갑자기.
어, 난 배부른.
난 아까 전에 핫도그 먹었지롱.
배고파.
난 피자 먹었지롱.
배고파.
와, 살 뒤룩뒤룩 쪄라. 앞뒤로 옆뒤로 다 쪄라.
짜라. 앞뒤로 뒤로 다 짜라.
<laughs> 맞짱 깔래?
맞던가?
<laughs>
어, 카우팔이다. 개꿀.
예지야, 너 배부르다고?
응?
배부르다고?
아니, 영주.
너는 배부르냐고. 낙지 먹었잖아.
응, 난 괜찮아.
산낙지?
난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아,
낙지 안 먹잖아.
먹었나 봐.
신기방.
6배열 하나 남아요.
네.
가져가실 분.
알파 아무도 안 내리지 않았나?
몰라.
여기 스커스 있는데.
아, 그래?
3번 핑.
알파 안 털린 것 같긴 한데. 지금 6배열을 땡겨서 보고 있거든? 문 싹 닫혀 있어.
가도 돼?
런닝하나 봐도 될 것 같긴 해요.
야, 4배열 필요해?
네, 저 만약에 아, 저는 6배 있어서 급한 건 아니라서.
나 남으면 배열 줘. 그래. 은성 줘.
6배열 필요하신 분 없으면 버릴게요.
나 줘.
그 진주 누나 4배열 드리세요.
오세요. 아, 6배열 가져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영주한테 받을게.
알았어. 그럼 4배열 버린다.
가고 있어.
아니, 저 줘요.
그거 은성이 주면.
네네.
응.
4배열 줘?
네.
응, 알았어.
네. 근데 왜 아직도 나 1레방,
1레방?
1뱅, 1배낭.
야, 야, 은성아, 나, <laughs> 아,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웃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서 빵 터진 거야?
나 SR 소음기 하나 남아.
오, 나 카고팔 씀.
이렇게. 어.
아니, 진경이 터지는 거.
일로와, 일로와.
아, 고마워. 고마워. 아리가또.
알파에서 만나, 알파네.
아, 진짜.
야, 카고팔도 있네.
아,
아니, 터질 거면 같이 터집시다.
약간 이상한 곳에서 터져.
그러니까. 저 4배열 있어요? 버려야 돼요?
아, 여보.
응.
아, 내가 드렸네, 이거.
아야, 그만 웃어라.
플레이 왔었다, 누가. 파라다이스에서.
아, 아, 배 아파.
그러게.
아, flare gun이 있어?
예, 나왔어요.
어, 에이지야 요즘 일반 게임에서 flare gun 나와.
아, 진짜?
아,
네, 바뀌었어요.
응, 응, 응.
와, 쩐다.
근데 나 아까 멍청한 짓 했어.
왜?
Flare gun.
두 개 먹었는데 하나 남아요.
또 하늘에 안 쐈구나.
아, 날려먹었어.
거의 누나 거의 다 털었어요. 내려오시면 돼요.
음,
졸라 멋있어, 나. 차 세운 거. 와, 미쳤다.
아, 나 1, 2방이 갑자기 왜 꽂혔지?
1레방이. 아, 여기 에미사 있어요?
열,
내가 먹을게. 킬만 찍어줘.
어, 여기 꼭대기 있다.
1레방?
어.
뭐 1레방이 터지다니. 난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 하나 웃음 코드야. 오, 3배낭.
어디로 가?
네, 글로 내려오시면 돼요.
개머리 전술판 있어?
저 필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필요합니다.
나도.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새끼들이.
가까운 애 주십시오. 네.
가까운 애는 2번이 누구야? 영주인데.
저요.
아, 영주 돼요, 영주. 버스기사라서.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버스기사. 그 열심히 굴려야 되기 때문에 줘야 된다.
<laughs>
아니, 진주는 왜 아직도 안 와?
그 느긋한 파밍.
보고 있습니다. 누나 거기 아까 털지 않았나요?
그러네.
<laughs>
어디로 가면 돼? 너희 있는 쪽으로?
일로 오시면 돼요. 네네.
네네.
진주 또 1평 파밍해?
와, 어제 진짜 극한의 일평 파밍이었다.
<laughs>
와, 오늘이구나, 그거.
어, 급짤.
얘 3렙 가방.
아, 여기 스크스 있다, 여기. 2번, 아니, 3번 핑에 스크스 있어요.
난 카우팔 써야지.
나도 카고팔.
그 카우팔 한 대 더 있던데, 이거. 카우팔 32.
입장이 가고 이거.
야, 은성아, 그거 받아가라.
근데 여기 떨어지면 죽어?
네.
어, 아플걸요?
음.
영주 에미사 먹음?
어.
어, 야.
뭐야, 잠깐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추락, 추락, 추락.
빨리 가자.
<laughs>
되게 먼데?
아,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아, 아니야, 괜찮아.
내가 갈게. 아니, 아니야.
아, 차 있다, 차 있다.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난 살릴 수 있겠다. 다시 갔다 와.
어. 뭐야, 누가 총 쏴.
뭐야, 뭐야, 뭐야.
영주야, 올 때 구상도.
뭐야,
부상, 네, 드릴게요.
뭐야, 뭐야. 누가 쏘는데? 가야겠는데, 글로?
너 쏜다고?
아니, 누가 아까 총소리 하지 않았어?
응, 그건 그래.
누나 움직이지 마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응.
나 너무 느려. 애지 누나가 더 빨라.
나, 애준아 차로 치는 거 아니야?
개빨라, 애지 누나. 아,
아니, 내가 차를 타고 가려다가 오토바이를 타고 왔어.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야, 나 그거 줘라, 그거 줘라. 소음기나 줘라.
너 걸어왔냐?
야, 이거.
어.
야, 이거 먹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궁금한 왜 방송 키면 안 되냐?
오토바이.
아, 존나 웃겨.
누나 이거 드세요.
나 뭐라고요?
아, 고마워.
방송 키면 안 돼?
방송 어떻게 해요? 될 줄 몰라요, 저. 어디로 가야 되나? 자기장을 봐야겠다.
어, 뭐야?
저기로 가긴 가야겠네.
다리 가자. 다리 가자, 다리 가자. 다리 가자. 어, 뭐야, flare 쐈다, 누가.
아, 방금 웃겼는데.
방금 누가 flare.
어, 뭐야. 저 다리에 flare gun 썼는데.
이거 먹지, 이거 먹어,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아, 됐다. 좋아.
아,
아, 다리에 있네, 그러면은. 그럼 기름 없어가지고 이거 타다니는 건데.
아, 그래?
어.
이거 왠지 기름 있을 것 같구만.
다리 그럼 우리 어떡하냐. 아씨.
없네.
일로 가자. 2번 핑에서 보트 타고 넘어가자.
저기요.
그래, 그래.
맞아. 이번 2번 핑 오세요, 2번 핑으로.
네.
나 flare 하나 붙다.
나 이거 실제로 타고 있는 느낌 들어.
<laughs>
어, 옆에서 누가 쐈어.
누가요?
누가요?
몰라.
우리 쏜 거야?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누군가가 총 쐈어.
네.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거기 포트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아,
응.
네.
포트 있어야 합니다.
어, 있다.
있어요? 오케이.
아, 이거 아니다.
포스트 타고 넘어가죠.
오케이.
포트 없는데?
나 이거 파란 색깔인 줄 알았어.
에헤이.
야, flare gun.
우와!
플레이 이건이요?
어.
야, 여기 개머리판 또 있다, 영자.
플레어. 오케이.
Flare gun 쏴?
따도 보급 안 나올 수 있는데 없어서. 보급 없네.
나란.
Thank you.
아, 보급 없어?
예, 지금 남은 개수 없어요.
그럼 생기면 말해줘.
다음 자기장 때 생길 거예요.
생기면 못 쓸 건데. 여기 카우팔 하나 또 있다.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아, 다리 위에 사람 있어가지고, 씨.
야, 이거 먹어. 야, 영재야, 구상 없다고?
아, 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다고? 어딨어, 영주?
저요? 여기요.
응.
밖에.
적선, 적선. 이거 먹어, 구상.
아니, 왜 밖에 나가. 야, 영주야.
배가 없어. 어떡해.
몇 개 먹었어?
하나야.
아, 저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이거 먹어.
너무 많이 주셨는데? 누나 드세요, 드세요. 이거면 충분해요.
아유, 훈훈한 척은.
나 구상 6개인데?
아, 괜찮아요. 전 4개면 충분합니다. 야, 이거 600 왜 안 먹어지냐, 이거?
너 구상 몇 개야?
땅속에 박힌 거 아니야?
뭐야, 템 있는데 안 먹어져.
박혔네. 그래.
배가 없어.
아, 씨.
너 구상 몇 개야, 진주?
구상 없어.
와, 깜짝, 깜짝 놀랐다.
배가 없는데. 배율 남는 분? 배율 남, 야, 배그 왜 되고? 템 있는데 안 먹어져?
맞아. 나만 그런
해시되고 나서
진주야, 몇 개야?
거 아니구나.
이상해졌어.
없어. 구상?
구상. 어, 이거 먹어. 진주야.
감사합니다. 응.
진주야.
배율 남으시는 분?
봐봐.
배율 없어.
홀로그램 버려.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두 개 더 먹어.
아니, 너 칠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거래가 오래돼요, 도대체. <laughs>
<laughs>
야, 이거 안 들어가. 나 지금 딱 필요한 것만 있어.
뭐야, 누나 아직도 일렉 가방인데?
뭐래. 야, 네 가방 1이지? 와, 이 또라이 새끼. 아, 미안.
어,
와, 야, 이래 가방 어딨어?
다, 이거 없어져. 빨리 먹어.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
그러야.
야, 건너긴 다리인데.
이거 채 안 따?
다리. 네, 버려야 돼요, 지금.
아, 아, 이제.
지금
와, 이래 가방 없는데?
아, 이제.
내가 먹어야겠네.
어,
따개비로 가야겠네.
그냥 갑시다, 저희. 네.
야, 진주야, 여기 이래 가방.
야, 영주야, 너 에너지 드링크 맞냐?
야, 나 하나, 나 세 개, 세 개밖에 없어. 하나 줘?
아니, 나 드링크, 진통제만 많아갖고.
아리가또.
나 세 개, 세
그럼 아까 그거 먹어, 이제?
진통제만 먹어, 진통제만.
응.
그래야지. 아, 근데 진통제 무게 많이 차지해갖고 먹기 싫어.
아,
진주야.
빨리 오세요, 님들.
네.
뭐하는데 22명밖에 안 나왔냐?
응.
근데 원이 좀 작다. 22명 있기에는.
어, 따라가.
예지야, 빨리 와.
응, 가는 중. 구상 먹고 가는 거야, 너?
아, 지금? 피가 이렇게 많은데 먹어?
아니, 내가 준 거.
아, 그럼.
응.
빨리 와.
어디 있을까? 다리 위에 누구든 있을 거고, 분명히. 그치?
응, 무조건 있어, 다리.
다리 밑에도 있을 거고.
밑에는 모르겠다. 없을 것 같긴 해, 밑에는.
쏜다.
응? 이걸 넘어간다고? 이걸 넘어간다고? 야, 여기 다 들어가면 안 돼. 너 저 앞에 거 들어가. 어, 앞에 거 없네.
앞에가 무서워.
어.
여기 있어야죠.
아, 이거 안개맵이어서. 아씨.
안 보여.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거기 들어가도 돼?
어, 들어와도 돼요?
아, 몰살각.
근데, 일단 좀,
이거 재밌겠다.
그럼 헤엄쳐서 가도 돼?
야, 우리 카구팔 나오는 거
아니? 그냥
어떻게 올라가?
조심해야겠다.
누나, 일로 오세요. 그 반대편으로.
야, 글로 와도 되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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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박스, 박스.
글로 와서 점프해도 되고.
박스, 박스 파쿠르. 야, 야, 야. 그렇지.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파쿠르. 이렇게.
야, 이거 수류탄 날라오면 그냥 다 뒤진 거 아니야.
그치? 난 빠져 있어야겠다.
그래.
아,
나도 그럼
야, 얘네 봐. 와,
그 안전한 데 드린 거 아닙니까?
와, 고마워.
뭐 다리에 사람이 없다?
야, 아래, 아래 발소리. 아래 발소리.
아래?
다리 아래 발소리.
저기 있다.
어디요?
여기 245방향.
여기 앞에 있다. 다리 초입에.
아, 저기 다 뻐끔뻐끔한다.
다리 조이?
어, 왼쪽 다.
어?
조심.
야!
나 킬? 끝인데? <gasps> 아, 피봐.
아,
어마어마하다, 씨.
왜?
진준아 죽는다.
와, 와,
진준아 죽는다. 아,
진준아 못 살려.
나 죽었어.
아니, 예준아가 수류탄 던지고 던지지 못해서 그냥
와,
와.
저기 안에 들어갔어. 어, 이거는 와우. 감탄.
이건 좀 아닌 것 같긴 하다.
아, 자폭한 거야?
에, 자폭한 거야, 예준아가.
예.
트럭 안에 두 명, 애지랑 나랑 숨어 있었는데.
아, 그럴 수,
조져.
그럴 수 있지.
가야 합니다, 이제.
와, 미안하다.
여기 구상이랑 이런 거 많거든요? 드실라면 드시든가.
음,
와.
가자, 그냥.
누구 죽었는데?
아, 근데, 수류탄이,
나도 게임하고 싶어.
진주 누나야, 진주 누나.
아.
수류탄이 두 번 터져가지고.
수류탄이.
아니, 진주 누나 그 뭐야, 두 번째 기절이하고 서로 서로 수류탄 두 개 던진 것 같은데?
맞아.
아니, 하나로 저렇게 딜이 안 들어가.
하나는, 다른 사람 모르나? 내가 두 개 터졌어, 두 개.
나도,
그 두 개 간 거야, 두 개.
나도 게임하고 싶어.
하나는 공중에서 터졌다니까, 공중에서.
그러니까 진주 누나 딱 던지는 순간에 터진 것 같은데 모르겠네.
다른, 너가 죽인 얘가 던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걔는 안 던졌어. 걔 던지기 전에 내가 던져 죽인 거야.
아, 그래?
우리가 던졌어.
그 내가 봤을 때 애지 누나 초를 너무 오래 센 거야. 그냥 공중에 터진 거고 진주 누나 들고 있던 거 떨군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던졌는데
그거 아니야.
예.
튕겨서 나한테 오던데. <laughs>
그 뭐 하나는 뭐지?
아.
진주가 손에 잡다가 그런 것 같은데?
공중에 어디
아, <laughs> 이거 서로 잘못한 거 아니에요?
가자, 가자.
맞아.
아니,
아, 근데 이건 애지 누나가 안 놓쳤으면은 하는 거였지.
그치.
와, 나한테 이렇게.
야, 오른쪽 위에 따개비 140방향. 위에 있다, 하나.
어, 쏜다, 우리 쏜다.
있다.
근데 나 안 보이는데? 저기 있다, 하나.
옆에도 있어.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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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다리 엎드려 있어야겠다. 안개맵의 장점을 살려봅시다. 야, 초입에 있다, 초입에.
아, 이때 했잖아. 왼쪽에도 있고. 양각이라니까, 우리. 수탄!
나 수류탄.
바이! 수탄 날라왔어.
저기 있다. 조졌다리, 조졌다.
일합시다, 우리 그냥. 1평집에 있다. 여기 1평집.
오른쪽을 따야 될 것 같아.
1평집.
야, 다리 밑에도 하나 있던데? 저기 있다.
다리 밑을 따는 게 낫지 않을까?
다리 밑에 땄어. 하나 확킬. 기절 확킬이야.
뒤에 따개비.
뒤에 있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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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나 더 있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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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리 여기 바로 왼쪽에 하나 더 있다.
나도 쟤 쐈는데. 이씨.
애지 살려줘.
에헤이.
진짜로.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포차 하자, 하자, 하자.
아, 연막 갈게, 연막.
아니, 깔지 마.
연막, 연막, 연막.
깔지 말라고.
이미 깔았어.
이미 깐 걸.
아깝다고. 아까워. 연막 없는데, 우리.
오, 야, 야, 야.
아, 구상, 구상.
괜찮아.
나 연막 하나 있어.
자기장 아니야.
아, 그래.
다행이지?
아, 이거 갈 수 있을까, 이거?
다행이다.
저 1평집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연막 뿌리고 하나 남은 거 뿌려야 돼.
나도 연막 있어.
왼쪽에 하나 더 있잖아, 아직.
근데 왼쪽에 하나 더 있는데 왼쪽 어딘지 모르겠어.
1평집에 있네, 1평집에 있네, 1평집에 있네.
그렇네. 나 화염병 던질게.
저기! 140방향.
아, 안 들어가. 아, 개오바야.
머리 맞췄다.
뿌려줘. 운전 뿌려줘.
뿌렸어.
자기장 아플 것 같아. 와, 뛰어, 뛰어, 뛰어.
야, 따개비 하나.
빨개볼게.
제발, 제발. 존나 아프네, 진짜. 아, 조졌다, 이거. 난 못 간다, 나 못 간다. 난 못 가.
조졌다.
아,
조졌다리, 조졌다.
발이 개오바야, 이거.
와, 3명.
어떡해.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 오, 누나! 까비.
아, 2등이야.
2등이야. 네, 맞아요.
아,
잘했네요.
아, 나, 아.
와, 와.